홍철호 정무수석입니다. 오늘 오전 저와 민주당 천준호 대표 비서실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회동을 위한 세 번째 실무 접촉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측은 이재명 대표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뜻과 의제 합의 여부와 상관없이 신속히 만나겠다는 이재명 당대표의 뜻에 따라 오는 29일 월요일 오후 2시 대통령실에서 차담 회동을 진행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또한 배석 인원은 각 3인으로 하되 구체적인 배석 인사는 양측에서 각각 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회동이 대통령과 야당 대표 간의 허심탄회한 대화를 통해 민생과 경제를 살리고 여러 국정 현안을 푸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